녹일 그릇이랑 마이쮸 한 봉지,
아, 그릇. 마이쮸 오늘 다이소 와서 샀습니다.
그다음에 감자 전분, 아, 장갑.
어, 장갑. 끼고 만들 때 쓰는 장갑.
네, 여기는 이제 이 전분 풀.
그리고 자, 오늘은 어떤 놀이를 한번 해볼 건가요?
아, 오늘은 마이쮸가 있어서 그냥 요즘 꿀타래가 먹고 싶어서 꿀타래를 마냥 만들어 보려고요.
네. 아, 어, 마이쮸로 꿀타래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와, 놀라운데. 그럼 이제 재료가 뭐 뭐 있어야 되나요?
일단 마이쮸 녹일 그릇이랑 마이쮸 한 봉지, 마이쮸 열일곱 개 정도 있으면 되고,
아, 그릇. 그릇 하나. 아, 마이쮸 오늘 다이소 와서 샀습니다.
그 다음에 네, 여기 감자 전분, 아 전분, 전분, 아무 전분이든 전분은 있, 있어야 되고, 또 이거 장갑.
벌써 하나 먹었네요. 그죠? 예. 그 다음 이거는 감자 전분. 오케이. 그리고 어, 장갑. 아, 끼고 만들 때 쓰는 장갑.
네, 여기는 이제 이 전분 풀 쟁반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번 해봅시다. 궁금하네. 어떻게 됐지? 진짜 될라나?
일단 장갑 먼저 끼고,
예, 장갑을 끼고.
네. 거의 한쪽은 미리 껴놨지.
장갑을 끼고. 와. 아, 그렇구나.
냐. 그리고
자, 자, 형아 실타래 만든다.
몇 개를 미리 뜯어놨.
아, <laughs> 급하구만.
거의
자,
이렇게 여기를
아, 마이쮸 다 까는 거야?
다 까야 돼요.
음, 이걸로 실타래를 만든다고?
네.
어, 아빠가 실타래 처음 본 거는 그 서울에 하여튼 거기 가니까 우리나라 뭐 전통이라고 하면서 실타래 만드는 거 본 적 있어요.
일단 도전. 일단
그거 다 설탕 이런 걸로 만드는가 보네.
설탕이랑 물, 본, 레시피 보니까 설탕, 물엿, 전분,
음,
마이쮸 새콤달콤으로도 돼요.
어. 근데 이걸로 된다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
네? 네, 보니까요 거의 다 유튜버들 조금 실패하는 거밖에 안 보이던데 내가 보는 건.
아, 이게 좀 어렵다는 얘기네.
네, 일단 해보자.
음,
실패해도 어차피 마이쮸는 그냥 먹으면 돼. 실패하면.
음. 야, 이렇게 많은 마이쮸를 까는 거 처음 본다.
까는데 지친다. 그럼 이제 이거를 일단 이대로 할 수 없으니까 녹여야 될 거 아니죠.
네, 해요. 아, 이거 녹이는구나, 이거를. 이거 어떻게 녹이지?
음, 음, 전자레인지 그냥 쓰면 될 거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할 때 그리고 다, 다 하고 나서 꽤 뜨겁거든요.
음, 음.
약간 그래서 뜨거운 것만 잘 참으면 잘 만들 수 있어요. 적당히 녹으면 좋겠다.
아, 마이쮸를 녹여가지고 한다고. 와, 진짜 신선하다. 사, 삼, 이, 일. 됐나? 완전히 물이 돼야 되는 거야?
이 정도면 됐을 거야. 이렇게.
됐어요?
아, 뜨거. 뜨거워, 약간. 숟가락, 숟가락. 음, 이 정도면 됐겠지?
이 정도면 되나? 좀 더 녹아야 되나?
이 정도면은 되, 충분히 되는데, 일단.
그래, 그렇구나.
음, 사과 맛.
전분가루 좀 뿌려줄까?
여기 지금 안 뿌려도 돼요.
아, 그래요?
야, 푸는 게 제일 고난인데, 으아. 으아.
응, 그거 안 된다, 이거.
그래?
응, 오늘 실패.
오늘 실패. 으.
아니, 그거.
자, 오늘은 다시 실타래 도전.
응.
지난번에는 왜 실패했었냐면 옛날에 좀 기다렸다가 뜨거워서 기다렸다가 만들었거든요.
뜨거워서.
근데 이번에는 일단 열여덟 개라도 해보자.
자, 그래. 손이 보이지가 않구만. 지금 마이쮸를 동시에 지금 스무 개를 먹을 예정인데 또 먹으면서 한다고?
근데 나 실타래 안 먹을 건데. 근데 나 실타래 안 먹을 거예요.
어?
응. 어.
좀 집어요 그냥.
살살, 묻어서 한번 살살 들어봐. 손에 감자 묻히고.
응.
어, 엄마 이거.
아, 뜨거.
너무 뜨거우면 안 된다.
뜨거.
너무 뜨거우면 안 된다.
야,
처음, 처음에 전부 죽냐?
아, 그거 뭐야? 마음거야?
응.
해주세요.
응.
전분가루 조금 묻히고.
응. 응, 걷는다, 야. 응.
끝난다.
응. 어, 이렇게. 젓가락 갖고 와봐, 젓가락. 젓가락 갖고 와라. 응. 응. 봐.
아유야.
이만큼으로
응. 다 뗄 수가 없어. 응.
엄청 찰지네.
거미줄 됐네.
응.
끊어.
응.
정말 내가 거미줄 됐는데요?
응.
어, 여기 일단 여기까지는 성공. 일단 요거를 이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는 다 긁어주면 말하세요.
응.
응.
도넛을 만들어가지고 가운데 구멍을 뚫어요.
오, 잘 됐네. 응. 음.
엄마, 엄마, 엄마 저건 추가로 넣을 거야.
여기도 조금.
맞추고 전분을 이렇게 이거 묻히고 이거를 이쪽으로 살살 당겨서 조금만 더. 그리고 전분을 묻혀서 안 붙게 한 다음에 이걸 한번 꼬아요. 그럼 두 겹이 되잖아요. 이걸 이제 계속 반복하면은, 근데 좀 부드러워서 엄마 잘 늘어져요.
감자 전분 투입.
안, 안 묻히면 이게 붙어요, 이게.
음.
어?
어? 괜찮아.
좀 세겠다. 거의 천천히 부터 한번 이걸 천천히.
오, 좀 뭔가 되는 것 같다.
응. 반지 온도가 중요해, 온도.
음.
왜요?
너무 살찌지 않고.
이건 뭐야? 응?
음, 그냥 해라.
그냥 이걸 눌러서
음.
됐다. 감고 거의 한번
그 몇 번 정도 해야 돼요? 엄청 가늘어질 때까지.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돼요.
어,
거의
음,
지난번에 딸기 맛으로 했을 때 좀 많이 했잖아요. 이걸 돌렸을 때. 어.
음, 오,
혹시나 하니까.
음, 잘 되고 있네. 오, 됐네.
이게 줄어들잖아요, 이게.
음. 최대한 안 끊어질 정도로 길게.
적당히 길게.
음.
이 정도는 되겠지. 한번.
오, 됐네. 오, 좋다. 이제 얇은 것들은 끊어지기 시작한다. <laughs> 됐다. 자, 이제 예쁘게 올려보세요.
거의 맞겠다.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늘려야 돼요.
Yes. 하고 접고.
응. 그거 왜, 왜 접어야 되는데?
지난번에 아빠한테 보여준 것도 마-, 똘똘 마른 거예요.
응.
잘 안 말라니 그냥 이렇게 놔둬놔야겠다.
응. 자, 완성. 야, 어, 아니다.
좀 굵어 보이네. 괜찮아?
어, 엄청 얇다.
얇은 게 거의 다 끊어지니까 굵은 것만 남았어요.
어. 응.